얼마 전 이창호 구단과 요다 구단의 대결이 있었는데 결과는 요다 구단의 꽤나 손쉬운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바둑팬이라면 이 두 대국자의 만남은 이 승패를 떠나서 굉장히 흥미로운 대결이었습니다. 국후 이창호 구단에게 그동안 요다와 두었던 바둑 중 어떤 바둑이 가장 기억에 남냐라는 질문에 이창호 구단은 졌지만 처음으로 일본에 가서 요다와 두었던 대국을 뽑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바둑을 함께 살펴볼 건데, 당시 91년도 일본 측의 제안으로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예비 정상이 5번기를 펼칩니다. 이때 이창호는 이미 스승의 타이틀을 하나둘 뺐을 때였고, 요다는 18살의 나이로 명인전 본선 그리고 신인왕을 5연패했었고, 이후 7대기전 본선에서의 돋보이는 활약으로 예비 정상을 예약하던 때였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두 기사의 나이는 10살 차이였지만 이창호는 타이틀 홀더였고 요다는 말 그대로 가장 핫한 정상권에 있는 신예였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조금은 불공평한 게 아니냐라는 말도 있었다고 합니다. 첫 판과 두 번째 판은 한국에서 서로 사이좋게 1승씩 나누어 가져갔고, 나머지 세 판은 일본에서 두기로 해서 이창호가 일본으로 날아갑니다. 자, 그럼 이창호 구단이 직접 언급한 라이벌 요다와의 일본에서 처음으로 두었던 5번기 중 3국을 아마바둑계의 신공지능 신현석 아마7단의 해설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수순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당시 해설에는 이 걸침은 좋지 않다, 이렇게 협공을 당해서 백이 급한 바둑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인공지능이 등장하기 이전까지의 그런 이론이었고요. 그러니까 적어도 한 2016년 그때까지는 이 이론이 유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공지능 등장 이후로는 성립하지 않는 말이 되었는데요. 이곳을 먼저 붙입니다.
네, 그 당시에는 이런 교환들이 무겁다 해서 백이 좋지 않은 것으로 얘기가 되었었는데요. 네, 지금은 이런 교환을 하나 하고 이렇게 미끄러져 간다면 흑이 펼쳐놓은 모양에 비해서 굉장히 집이 작습니다. 납작하죠. 그리고 백이 쉽게 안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진행이라면 앞으로 덤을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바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론으로는 이 높게 걸치는 수는 굉장히 훌륭한 수가 되겠고요. 만약에 지금 진행이 된다면 이런 복잡한 진행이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이 당시 91년도에는 그러한 어떤 진행을 잘 몰랐었고요. 거의 이렇게 두목작 걸침이나 이렇게 두 칸으로 넓게 걸치는, 좀 여유 있게 걸치는 수를 많이 두었습니다. 이 한 칸도 당시에 유행했던 수고요. 이 협공은 사실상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두는 수도 있었지만 이렇게 두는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밖으로 나오고 이렇게 쌍립을 섭니다. 이때에도 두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뛰면 이렇게 백을 전체를 공격하는 이런 바둑이 있었고요. 호구 쳐서 안정을 해둔다면 두 점을 머리를 젖히고 이렇게 빠르게 흑이 발빠르게 큰 자리를 선점하는 이런 바둑이 2000년대 초까지 많이 두어졌습니다. 실전에서 이창호 사단은 여기를 높게 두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역시 이곳을 두는 수가 그때 당시에 많이 쓰였습니다. 백이 붙이고 뻗어서 안정을 하면 우변을 내어주고 또 이제 큰 자리를 향하는 이런 진행이 많이 주어졌었고요. 당시에 나온 신수라고 볼 수 있겠죠. 두 점을 끊고 여길 끼웠는데 굉장히 바로 눈에 보이는 약점이기 때문에 두고 싶은 곳이지만 인공지능의 평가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일단 실전 진행을 보면 저는 사실 이 모양을 볼 때 흑이 굉장히 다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흑진영이었고 백이 걸쳐서 시작된 진행에서 백이 굉장히 큰 실리를 얻고 흑은 두터움을 얻긴 했지만 백집이 훨씬 훌륭한 것이 아닌가, 백 모양이 훨씬 좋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인공지능의 평가는 오히려 백이 기회를 놓쳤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말하는 수는 여기를 젖히는 수였고요. 흑은 역시 두 점을 잡게 되는데 그때 이렇게 평범하게 이쪽으로 진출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끊는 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교환을 해놓고 이쪽으로 간다든지 해서 선수를 잡는 것이 중요하다. 인공지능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쪽을 선수로 처리할 수 있는데 후수를 잡았다. 그것이 인공지능이 평가하기에 백의 감점 요인인 것 같습니다. 이곳을 붙이더라도 이제 실전과 비슷한 형태가 되는데요. 이때는 끊는 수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단수치고 이렇게 있게 되면 백이 완전히 관통을 당한 모습이죠. 그래서 이건 안 되고요. 뒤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건 역시 백이 후수를 잡았기 때문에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합니다. 실전에서는 사실 너무 눈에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끼우고 싶은 곳이었는데요. 저는 이 모양을 보면서 또 놀랐던 게 이 당시 이창호 사단의 개인적인 감상을 보았는데 만만치 않다, 충분한 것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평가는 굉장히 정확했고요. 그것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사실 이 다른 프로 기사들은 전부 백이 좋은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창호 당시 사단은 아니다, 흑도 훌륭하다, 선수를 잡은 것이 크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그 말이 아주 정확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봐도 그렇고요. 그게 정말 놀라운 부분이었습니다. 상변을 넓게 벌려봤는데요. 인공지능이 보편화된 지금 기준이라면 이쪽을 3-3 파는 수도 가능하고요. 이쪽을 키운다면 이쪽 날일자나 이쪽 날일자, 이쪽 날일자나 이쪽 날일자 다 가능하고요.
제가 둔다면 아마 3-3을 팠을 것 같은데, 당시 이창호 사단은 이곳을 벌려갔고요. 네, 이 모양도 이창호 정석이라 해서 이 당시에 굉장히 유행하던 모양이죠. 네, 이 갈라침은 인공지능 등장 전까지 굉장히 자주 나오는 모양이었는데요. 이 백의 한 칸이 기다리고 있을 때 양쪽으로 벌리기 위해서 이 갈라치는 수를 굉장히 많이 두었습니다. 이렇게 견실하게 지킨 수는 역시 요다 구단다운 수였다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이곳을 공격할 때 여기를 강력하게 붙여갔는데요. 이 흑돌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오히려 더 두텁게 해서 중복으로 만들자 이런 의미가 있고, 이 돌을 좀 기대기 전법으로 빠르게 수습하고자 하는 그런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때 이쪽으로 젖혔는데요. 이쪽으로 젖힌 수가 이창호 사단의 첫 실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여기 강력하게 붙이는 것이 좋았고요. 이 당시 해설로는 이렇게 되면 흑은 잘 공격이 안 되는데 반해서 이쪽 백돌은 굉장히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면 백이 아주 곤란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은 이쪽을 하나 젖히고 이렇게 해서 흑도 약점이 많고 백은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해볼 만한 싸움이긴 하지만 백도 완전히 망한 것은 아니다. 충분히 싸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젖혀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이 당시에 이 3-3을 판 수에 대해서 좋지 않은 평가를 많이 내렸었는데요. 프로 기사들이. 좋은 수는 아니지만 아주 또 나쁜 수는 아니었습니다. 이제 당시 프로 기사들의 의견은 이쪽을 가는 것이 어떠냐 라는 것이었고요. 백이 도망을 갈 때 3-3을 파든지 이쪽을 붙이든지 해서 두는 것을 추천을 했었는데요. 인공지능의 추천수는 가만히 여기를 뻗는 수였습니다.
왜냐하면 여길 두면 이곳을 젖히는 것이 아프다고 평가를 하는 것 같고요. 하나 끊고 이쪽을 건너붙인다면 끊는 것은 이렇게 선수를 당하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너무 많이 활용을 당하는 거고요. 이쪽으로 단수를 치거나 이쪽을 끊거나 하는 것이 정수인데요. 공격으로 좀 적절하지 않다고 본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은. 그래서 이런 활용을 당하지 않는 수, 이런 뻗는 수를 추천을 하고 있고요. 이창호 사단은 빠르게 3-3을 파서 실리를 챙겼습니다. 네, 이 한 방이 아무래도 아프다는 것이 인공지능의 평가이고요. 여기 뻗는 수는 사실 굉장히 놀랐는데요. 인공지능 추천수이기도 합니다. 네, 요다 구단의 균형 감각이 굉장히 좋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저라면 아마 이쪽 상변을 두는 수, 이런 수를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들여다본 수가 문제의 한 수였는데요. 이 바둑을 정말 망치게 만든 그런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만 주면 이렇게 뻗어서 이 돌은 좀 이상한 곳에 있죠. 빈삼각 형태이고 다음에 이런 급소들이 많이 남기 때문에 이것은 흑의 의도인데요. 여기를 끊는 수를 아마 깜빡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사실 별 문제가 없는데요. 여기를 끊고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되니까 단순히 수상전으로는 흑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선수가 되죠. 그래서 이쪽을 3-3파거나 했을 때 굉장히 많이 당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어쩔 수 없이 막았는데요. 이렇게 되어서는 패가 된 거죠. 예, 물론 두 점을 따내면 해결은 됩니다. 그러나 원래 공격을 하러 갔던 흑의 의도가 완전히 깨지게 되는 모습이죠. 이것은 선수를 잡고 백이 상변 쪽을 둔다면 흑이 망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좀 숨겨진 수가 하나 있었는데요. 저도 보면서 굉장히 놀랐는데 당연히 두 점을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인공지능은 이곳을 끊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는 것이 실전보다는 낫다. 네, 이쪽 급소도 좀 노릴 수가 있고요. 이 돌은 물론 공격당할 여지는 있습니다만 실전이 워낙에 백이 기분이 좋기 때문에 네, 차라리 이게 낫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두면은 백의 승률은 80% 정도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들여다본 수는 굉장히 좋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이 패가 되어서는 이미 백승률이 95%에 달하고 있고요. 여기 이은수는 이창호 구단답다고 할 수 있습니다만, 네, 정말 두기 어려운 수입니다. 네, 거의 100명 중에 100명은 모두 여기를 막을 것 같은데, 네, 이창호 구단은 여기를 이어서 참아두었고요. 냉정한 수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백이 막상 이 패를 이기게 되면 이 흑돌도 곤마이기 때문에 보기보다는 꽤 큰 패입니다. 그리고 이곳을 이어놔야 그나마 좀 불리한 바둑에서 이 돌을 공격할 수 있는 희망을 가질 수가 있게 되죠. 물론 여기까지 이렇게 밀려서 집으로는 승부가 되지 않습니다. 이곳을 두텁게 잡은 수도 요다 구단다운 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곳을 붙이고 젖혀서 활용해둔 수는 굉장히 용의주도했습니다. 나중에 이런 식으로 씌우게 되면 백이 중앙으로 진출하기가 어려워지죠. 이 교환은 굉장히 날카로운 활용이었고요.
네, 이 뛴 수는 정말 우세를 의식한 그런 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고만 안 나면 이긴다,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고요. 네, 여기서 인공지능은 10집 이상의 차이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 바둑은 정말 끝까지 추격을 했습니다만 요다 구단이 두 집 반을 남겼습니다. 많이 추격을 했지만 사실 추격을 당해줬다라는 것이 좀 더 맞는 표현이고요. 요다 구단이 정말 안전하게 운행을 해서 차이가 줄어들었지만 결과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이창호 구단으로서는 여기 들여다봐서 급하게 둔 것이 너무 때이른 패인이 되었고요. 요다 구단은 이창호 구단의 천적으로 유명한데요. 이상하게 이 두 분이 대국을 하면 이창호 구단의 수들이 좀 이렇게 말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네, 누구에게나 그런 상대는 있는데요. 이창호 구단에게 요다 구단이 그런 상대였던 것 같습니다.